이슈이슈다의 최 기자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이십일일 워싱턴에서 열리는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모두의 눈과 귀가 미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문재인 대통령에 이어 국내 사 대 그룹의 경영진들이 속속 미국행 비행기에 오른 가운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스와프, 반도체, 배터리 동맹 강화 등 회담의 성공을 위해 기업들도 지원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방미 기간 중 한국의 기업의 대미 투자가 잇따라 발표됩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대통령과 동행한 삼성, 현대차, SK, LG 경영진이 풀어놓을 투자 보따리 규모가 사십조 원 상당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동맹과 함께 반도체와 배터리 관련 협력 방안이 주요 의제로 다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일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미국 포드와 이십일 배터리 동맹을 맺고 전기차에 필요한 배터리 공동 개발과 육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두 회사는 이날 미국에서 합작법인 블루오벌 에스케이를 설립하기로 하고 양해각서 엠오유를 교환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한미 정상회담을 전후해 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파운드리 투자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일부 외신에서 삼성전자 최종 투자처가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시로 결정됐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로이터 통신 등은 삼성전자는 텍사스 오스틴에 첨단 반도체 공장을 증설하기로 결정하고 이르면 올 삼 분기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사 년 완공할 예정이라고 이십일 보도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스틴 공장 증설에 백칠십억 달러 투자를 확정한다면 이는 삼성의 단일 투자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그리고 현대차는 지난 십삼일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의 전기차 생산 설비와 수소, 도심 항공교통, 로보틱스, 자율주행 등에 총 칠십사억 달러를 투입하는 내용의 투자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추가 전기차 공장이 어디에 들어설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또 전기차 배터리 기업인 LG 솔루션은 미국의 지엠과 오하이오주에 총 이조 칠천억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제이 합작 공장을 설립하기로 한 데 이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에 오조 원 이상을 투자해 두 곳의 독자 배터리 공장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백신과 관련해 미국 워싱턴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양해각서를 교환합니다. 모더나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모더나의 엠알엔에이 백신의 국내 위탁 생산을 확정합니다. 관계자는 위탁 생산량이나 시기, 기술 이전 여부나 방식 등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고 워싱턴 협의에서 결정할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미 중 노바백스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십구 백신 연구 개발 협력을 확정합니다. 젠사키 미국 백악관 대변인은 이십일 화상으로 진행된 정례 브리핑에서 한미 정상회담 의제와 관련해 미국이 한국의 코로나십구 대응을 도울 방법을 논의할 것이라며 한국과 백신 협력을 논의할 기회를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젠사키 대변인은 우리의 정상들이 코로나십구와의 싸움에서 미국이 한국을 지원할 방법뿐 아니라 전세계 팬데믹과 싸우기 위해 함께 협력할 방법을 논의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이 백신 팔천만 회분을 다른 국가들과 공유하겠다고 한 것과 관련해선 가장 도움이 필요한 지역이 어디인지 등 몇 가지 기준을 염두에 두고 공정하고 공평하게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그간 미국과 백신 스와프를 논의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국에서 백신을 우선 빌려 접종한 뒤 나중에 한국이 받을 물량을 미국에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이번 회담을 통해 코로나십구 백신과 관련해서는 백신 스와프 등을 통한 한국 내 백신 수급 문제 해결, 기술 이전을 통한 한국 내 백신 생산 등 양국 간 백신 협력 강화 방안이 폭넓게 다뤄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또한 북한 문제가 다뤄질 예정인데요. 북한 핵 문제를 비롯한 한반도 안보에 대한 의제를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젠사키 대변인은 상당 부분이 북한의 도전과 한미 양국이 북한과 대화를 통해 어떻게 함께 나아갈 수 있을지를 논의하는 데 할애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이일 진행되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좋은 소식들만 잔뜩 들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